드라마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보잖아요.
몰래 보는 거죠.
몰래 보는 거죠. 목숨 걸고 보는 거예요, 진짜로.
어, 어.
저도 한국 영화 보고 <laughs> 걸려가지고, 그쵸? 이제 붙잡혀 갈 뻔한 걸 제가 저도 이제 예, 이렇게 봤으니까.
급습했어요?
예? 급습하죠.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북한무당 평양별상애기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요번 주제는 어, 실제 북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한민국 사람.
네. 북한은 남조선이 되게 <laughs> 남조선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남조선이 이렇게 헐벗고 굶주린다고 배워요, 어릴 때부터.
아,
예, 그거 보니까 와보니까 거짓말이던데. <laughs> 그런 거 있어요. 우리 좀 어릴 때부터 배우는 게, 어, 이게 남조선 동무들, 헐벗고 굶주린 남조선 동무들한테 우리가 도와주려고 이렇게 뭐 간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드라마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보잖아요.
몰래 보는 거죠.
몰래 보는 거죠. 목숨 걸고 보는 거예요, 진짜로.
어, 어.
저도 한국 영화 보고 <laughs> 걸려가지고, 그쵸? 이제 붙잡혀 갈 뻔한 걸 제가 저도 이제, 예, 이렇게 봤으니까.
급습했어요?
예? 급습하죠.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어, 평양 같은 데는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녹화기, 녹화기라고 해요. 녹화기.
음,
우리 말하면 이렇게 테이프, 디브이디알도 있긴 한데 테이프로도 많이 봐요.
음.
어, 이제 검열이 오게 되면은 정전을 시켜요.
정전?
정전.
네.
그럼 녹화기가 보다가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꼼짝 말아요.
어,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몇십 층에서 던져요, 그 녹화기를. 왜? 나 잡혀가면 죽으니까.
어,
그래서 그 아침만 되면 그 평양 바닥에 그 몇십 층에서 떨어진 녹화기 다 부셔진 것들이 밤에 되면, 그 아침에 되면은 막 수십 대가 있는 거예요.
어,
왜? 아니 그거 보다가 몇십, 그저게 던 그거 있잖아, 몇, 저거 막 그거 때문에 목숨을 우리가 다 죽을 순 없잖아요. 목숨 바칠 순 없으니까.
음,
몇십 층에서 보다가 정전이 딱 되면 아 이거 검열 오는구나. 그러고서 녹화기를 다 떨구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떤 방법이 또 있냐? 그리고 녹화기를 두 대를 사놔요. 두 대를 사놔가지고 이제 위에다가 차가운 물을 올려놔요. 녹화기를 만져보면 이렇게 돌렸다고 하면 뜨겁잖아요.
음.
찬물을 올려놓으면 그 녹화기를 안 봤다 이거 느껴지니까 이제 그렇게도 피해요. 안 그러면은 보다가 이제 이불장 그걸 빼가지고 이불장 속에다가 이제 어, 한국 영화 보다가도 이불장 속에다 넣는 거죠. 이불 가득한 데다가 숨겨놓고.
만약에 걸려서 잡혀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잡혀가면은 어 예전에는 법이 그렇게 뭐 무조건 다 총살이라고는 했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이렇게 사람에 따라 다르긴 했는데 뭐 어떻게 삼자로 이렇게 내가 그거를 갖다가 뭐 이렇게 퍼뜨렸냐, 누구하고 같이 봤냐, 뭐 가져가고 봤냐, 누구하고 또 이렇게 했냐, 이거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해요.
음.
뭐 교화 뭐 이십 년, 삼십 년도 있고, 어, 예, 예, 예.
교화 이십 년, 삼십 년이면은
뭐 죽으라는 거죠, 그거.
뭐 평, 아오지 탄광 이런 데 가서
그런데 가죠. 아오지 탄광, 노동교화소 이런 데도 가고, 어, 그런 데도 가고, 아니면 진짜로, 진짜로 그거 하고 총살하는 것도 있어요.
그렇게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왜냐면 한국 영화 퍼뜨려가지고, 예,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거 진짜 너무너무 보고 싶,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잖아요.
음.
근데 하지 말라니까 더, 보지 말라니까 더 보고 싶은 거야.
아.
어, 그 막 한국말도 따라하고. 그래서 북한은 뭐 이렇게 아이고 저기 무슨 씨 이것도 되게 너무 이름도 <laughs> 너무 좋잖아요. 막 무슨 씨 이- 이름을 붙이고 어 그것도 너무 좋았고.
음.
그러니까 한국 영화를 보다 보면 말을 따라하게 돼요. 말이 너무 이쁘잖아요.
음.
북한은 이게, 이게 말이 좀 세잖아요. 어 근데 음 이제 한국 영화를 보면은 되게 부드럽고 그 노래도 따라하고 말도 따라하고 그러다 야, 너 한국 영화 봤지?
음.
막 아니라고. 이게 나도 모르게 그게 나가는 거예요.
아.
예. 밤새 문 걸어 잠그고 커튼 닫히고서는 밤새 보는 거예요. 예.